안녕하세요, 승준아빠입니다. 자, 지금 보이신 것은 이름이 벼룩이 자리예요. 벼룩 할 때 우리 벼룩 알죠? 벼룩이 자리. 예. 예전에 제가 벼룩나무를 찍어서 올린 적이 있는데, 어, 이, 이도 이름이 좀 되게 좀 신기하네요. 벼룩이 자리. 예, 이름도 신기하고 잘, 잘 잊어먹을 것 같습니다. 예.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꼭 이게 생긴 게 꽃이 핀 것 같지 않습니까? 아주 작아요 지금. 확대해서 그러지 보시면 제 손하고 비교하면 너무 작죠. 예. 여기 보시면 이쪽에 부분 부분 나 있습니다. 지금 이쪽 밭 쪽에 좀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이쪽만 아니라 저쪽도 있는데 이쪽이 좀 더 큰 것 같아요. 예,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벼룩이 자리는 어, 우리 눈 건강에 좋아요. 또 효능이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벼룩이 자리는요, 전국 각지의 밭이나 들에서 번식을 하고요. 본초명은 소무심채 또는 조철이라고 한답니다. 이 벼룩이 자리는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고요. 너무 작다고 이름이 벼룩이 자리인 것 같아요.
아, 너무 작아요 진짜. 이거 보십시오.
네.
지금 제가 하나 빼보겠습니다.
근데
이거, 이거 잘 뽑아요. 여기 보십시오.
네.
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
그 자체도 꽃 같잖아요.
예, 예, 맞습니다.
나중에 실제로 꽃이 핍니다.
아, 이 조그만 데서 또 꽃이 핀다고요?
네네, 피어요.
아, 우리 이전에 벼룩나물도 꽃이 폈잖아요. 아주 작게.
네, 맞아요.
아, 이것도 꽃이 피는군요.
네. 또한 이 벼룩이 자리는 좁쌀뱅이 또는 모래별꽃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기도 하고요. 봄철에 어린 순은 나물로도 먹을 수 있답니다.
아, 지금 나물로 먹을 수 있네요, 그러면?
네, 그렇죠.
봄이니까. 예.
이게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지나가다 잡초 중 웬만한 거는 다 나물로 예전에 드셨다 하더라고요.
음, 그렇겠죠.
네, 이 벼룩이 자리는요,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채취를 해가지고 깨끗이 씻어서 그늘에서 말려갖고 사용을 하시면 된다 그럽니다.
뿌리까지 사용하는가요? 아니면,
이 제가 알기로는 뿌리를 제외한 전초입니다.
아, 뿌리를 제외하고요? 예, 예.
네, 그 한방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뿌리를 제외한 전초를 소무심채라 해서 약용을 하는데요. 눈을 밝게 하고 해열이나 해독의 효능이 있고요. 기침이나 가래, 급성결막염, 인후통증, 또 충혈, 눈이 충혈되는 증상하고 다래끼. 요새는 다래끼 별로 안 나잖아요. 우리 어렸을 때는 다래끼가 좀 났어요.
저도, 저는 잘 나요. 왜 그러냐면은, 눈이 좀 약한 사람들은 다래끼, 다래끼, 다래끼가 많이 나요.
네.
다래끼 많이 나더라고요.
아, 아프면 눈으로 오는군요.
예. 네, 약한 부분이 오죠, 아무래도.
네, 그렇죠. 이런 다래끼 등의 약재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이 벼룩이 자리의 그 사용량은요, 십오에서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을 하시면 되고요. 외용제로 쓰실 때는 짓지어서 도포를 하거나 코를 틀어막는다고 합니다.
아, 코를 그냥 이대로 그냥 코에다 이으면 되는군요.
그, 그 예전에 우리 그 아불식초 같이, 예, 예.
예, 기침이 나오면서 시원해지고 비염이 없어지고 그거. 예, 예.
네네, 뭐 얘도 인후 통증에 좋다고 하니까 그 코를 틀어막는가 봐요.
아, 이대로 이게 이면은 코에, 코에 통증이 없어지는군요.
그렇죠. 아니 이제 그거는 모르겠고 그래서 그런 것 같다고요.
아, 그 이게 민간요법은 그렇게 이야기하시니까 지금 이게 지금 말하신 것이 그거 같아요.
네. 예, 네.
예.
그랬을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드린 거예요.
<laughs> 아, 예, 예.
네. 또한 결막염에는요, 벼룩이자리 삼십에서 사십 그램을 물에 달여서 하루 세 번에 나누어 드시면 되고요. 기침하고 가래가 있을 때에는 십오에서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을 하시면 된다 그럽니다. 이 벼룩이 자리는 어, 예전에는 많이 사용을 했는지 몰라도 요즘은 사용을 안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보기에도 너무 작아서 찾기도 힘듭니다.
아, 그래도 여기 보면은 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.
사실.
이렇게 꽃이 핀 같이. 예, 이것도 이름이라도 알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벼룩이 자리.
좋죠.
거기, 예, 거기다가 눈 건강에도 좋다니까.
좋지요. 네, 결막염에도 좋고, 네, 나물로 드실 수 있습니다.
어, 좋지요. 먹을 수도 있잖아요, 이거. 나물로. 예. 이건 봄나물이라고 해갖고 올려야 되나, 그러면? <laughs> 아무튼, 예, 예, 효능도 좋- 있으니까, 예, 나물로도 먹고, 어, 약으로도 먹고, 참 좋네요.
<laughs> 그럴 수도 있어요. 네, 네네.
예, 이렇게, 예, 예.
근데 주의사항하고 부작용은 딱히 찾을 수가 없었거든요.
네, 예, 예.
그냥 아시는 분 있으면 정보 공, 공유 좀.
공유 좀 하시고, 예, 저기, 뭐 나물로 드신다는데 얼마나 뭐 독이 있을까 하- 하겠- 하겠지만, 그래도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또 올려주시고, 어, 저희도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
예. 와, 근데 이거 벼룩이 자리도 자리지만, 지금 보시면 지금 꽃 보이시죠? 광대나무 꽃 보십시오. 보십시오. 지금, 저기 무슨 색인가요? 지금 분홍색인가요?
이 연부, 아, 찐분홍?
아, 예, 아주 광대나물은 아주 꽃이 지금 <laughs> 한창이네요.
예.
지금 몸인데 지금.
아니, 쟤는 겨울에도 한창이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어, 여기 곰보배추도 보이네요. 여기 하나.
네.
돌이 여기 돌틈이 하나 보이네요.
<laughs> 아, 귀엽다.
<laughs> 자, 자, 이상 벼룩이 자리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저희는 더 정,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